아니 이거 지름길 가져야 된대? 아 빨리 빨리 말해줘. 이거 지름길 가져? 지름길 가져? 잘하면 가진다고? 진짜? 진짜 가져? 진짜? 진짜? 자, 여러분들 1대1 같은 차 타고 노드립전. 자, 7연승 시 10만원 스폰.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노드립입니다. 아, 근데 이거 서초구 김상수 이거 버디언인데. 자, 중복은 안됩니다. 여러분들 아시죠? 뚜루뚜뚜. 아, 근데 솔직히 말해서 제가 노드립 존나 잘하거든요. 제가 노드립계 이중선입니다. 이거 아무도 못 잡아요. 응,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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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아, 당연히 부스터는 당연히 안 돼. 아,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아니 왜 이렇게 잘해? 얘. 아, 뭐야, 아, 뭐 하는 거? 이게 바로 에커스! 에커스! <laughs> 벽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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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타기. 아씨, 존나 느린데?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니, 왜 이렇게 잘. 아니, 이 사람, 씨. 아니, 이 사람들 왜 이렇게 잘해요? 아니, 밥만 먹고 노드립만 했나? 어어어어어어어?
연기에 한 잔에 틀어준 매.
아!
다 괜찮아. 연연승이잖아.
솔직히 말해서 제가 노드립 존나 잘하거든요?
괜찮아. 아, 괜찮아.
제가 노드립계 이중선입니다.
연연승이잖아. 디바이스 1,000원 감사합니다.
이거 아무도 못 잡아요.
아.
아니, 이 새끼 진짜 뒤졌다, 넌. 나 진짜 웬만하면 기본 부금 안 깔거든? 나 기본 부금 깔았다. 레프트 안 주고? 너 여기서 죽으면 끝이여. 드립한 거 아니에요. 드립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 자동 드립입니다. 자동 드립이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자동 드립입니다. 아직 신에게는 두 번의 드래프트가 남아있다. 아직 나한테는 드래프트라는 기술이 있지. 됐다. 아!
자, 드리프트 한 거 아니에요. 자동 드립이에요. 야, 저거 드립했지! 에이, 진짜. 에이, 저건 아니지. 에이, 저건 드리프트 했지. 야, 사람이 돼가지고, 적당히 하자, 적당히, 어? 이 양아치 같은 놈아. 에이, 저건 애초에 저건 말이 안 되는 거지. 야, 저게 어떻게 가능하냐. 저거를 드리프트를 저렇게 어떻게 해. 에이. 님, 드리프트 썼죠? 자수하세요. 아, 자수하세요. 리플 보러 갑니다. 리플 보러 갑니다. 리플 봐요. 자수하세요. 진짜 안 썼나 보네. 아니, 근데 이 사람은 맵을 뭐 이렇게 긴 거로 골랐어? 맵 존나 긴 거 골랐네. 아, 이거 뭐 오늘 안에 끝나냐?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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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대가리? 대가리? 대가리 그냥 찍어버렸지? 아니, 저 사람 왜 이렇게 잘하지? 아니, 저 사람 존나 잘하는데? 아, 뭐야? 아, 지금 주안동 김상수 선수 지금 손가락에 힘이 풀려요. 아, 이거 좀 힘들거든요, 지금. 아, 주안동 김상수 이제 거리가 별로 없어요. 주안동 김상수. 자, 마지막 두 번 코너. 하나, 둘. 주안동 김상수, 주안동 김상수. 아, 주안동 김상수, 주안동 김상수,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김상수.
何？
아씨.
이게 진짜
아, 뭐야, 아, 뭐야. 나이스 매너 준다. <laughs> 아, 이건 질 수가 없지. 야, 여러분들 이거 지름길 가져요? 여러분들 이거 지름길 가져? 아니, 이거 지름길 가져요, 님들? 아, 빨리 빨리 말해줘. 이거 지름길 가져? 지름길 가진다고? 지름길 가져? 까딱거리면 가진다고? 잘하면 가진다고? 진짜로? 진짜? 진짜 가져? 진짜? 진짜?
'Cause you are my
아, 개? 아, 뭐야, 씨. 저 새끼 어떻게 갔어? 야, 저거, 야, 쟤 뭐야? 아, 쟤 뭐야? 쟤 어떻게 갔어? 아니, 아, 뭐야, 저거. 아, 저 부스스 것 같은데? 아, 뭐야? 씨발, 나도 견인 한번 받아보자. 지름길 타죠? 지름길 타죠? 상대방 지름길 타죠? 상대방 지름길 탈 수밖에 없죠? 예, 안 가면 내가 갑니다. 자, 견인, 아, 개꿀띠, 아, 개꿀띠, 아, 가속도, 응, 그거 안 가죠? 응, 안 가죠? 응, 안 가.
교미님 2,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2,000원 감사합니다.
안전자산 샷샷.
아, 아직 끝나. 아, 뭐야, 얘 출발 왜 이렇게 빨라? 응, 아직 끝난 거 아니야. 응, 끝날 때까지 끝난 거 아니야. 아, 근데 이 새끼들 닉네임 존나 웃기네. 아, 응, 잘 가시고. <laughs> 잘 가시고. 아, 이겼다, 이겼다. 자, 지금 긴장되는 상황입니다. 1대1. 자, 병마요. 자, 지금 하수구 김상수 대 강남구 김상수. 자, 과연 하수구가 이길 것인가, 강남구가 이길 것인가. 아, 지금 하수구 김상수 선수. 아, 지금 라인 무리하게 파는데, 아, 이거 안 통하죠. 아, 이거 하수구 김상수 선수 점점 멀어집니다. 자, 이거 가까이 와야 돼요, 하수구 김상수. 자, 이제 라인이 별로 없거든요. 자, 여기서, 아, 이 코스 막아주고. 자, 안 되죠. 지금 하수구 김상수 선수 존나 답답할 겁니다. 자, 하수구 김상수 여기서 과연 무리를, 아, 하수구 김상수 쫄았어요. 아, 지금 하수구 김상수. 자, 잘 가시고! <laughs> 수고요. 1연승이요. <laughs> 자, 이게 뭐가 문제냐면, 이게 욕심이 그득그득해서 그래.
이게 사람이 이게 사람이라는 게 이게 욕심이 많아지다 보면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거야.
아, 진짜 맵. 아, 맵 진짜 최악이네. 아? 아? 아, 이거 카린이 좀 데리고 놀아볼까? 아? 아니, 왜요? 아니, 풀강 풀파츠가 뭐가 어때서? 아, 이거 뭐 어차피 이거 차이 별로 안 나요. 이거 어차피 풀강 풀팟이나 노강 노팟이나 차이 얼마 안 나. 아니, 진짜, 아니, 이런 맵은 솔직히 너무 좀 오바지 않아? 님프 같은 거? 아, 진짜 이거 하다가 잘 것 같아요.
何？
우와! 와, 씨부라 강종 때려버리네. 와, 이 개새. <laughs> 와, 진짜 샌드백에 묶어놓고 존나 때리고 싶다. 아, 여러분들 어차피 이거 강종 때렸으니까 부스 쓰면 안 돼요? 아니, 어차피 강종 몰수패인데 이거 그냥 부스 쓰면 안 돼? 그래도 또 개지랄할 수도 있기 때문에, 또 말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노드립으로 갈게요. 왜냐하면 또 이제 아니 왜 부스 쓰세요? 이럴 수도 있기 때문에 존나 깔끔하게 아예 그냥 여지도 주지마. 잘 놀다 갑니다. 예. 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 응, 안 줘요. 뚜뚜루뚜루.